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는데 눈이 퉁퉁 부어있는 모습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어제 물을 너무 많이 마셨나 하고 가볍게 생각하고 넘어가시는데요. 사실 이것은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의 나이가 되면 이런 증상을 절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아침마다 반복되는 눈의 부기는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우리 몸속의 노폐물을 걸러내고 필요한 수분과 영양분의 균형을 맞춰주는 아주 중요한 장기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신장의 기능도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됩니다. 문제는 신장은 칠십 퍼센트 이상 손상되기 전까지는 뚜렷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이 붓는 것처럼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아침 눈 부기가 왜 신장 건강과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이미 피로해진 신장을 단 칠 일 만에 회복시킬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거나 복잡한 방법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왜 신장이 피로해지면 눈이 붓는지부터 이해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밤에 자는 동안 신장은 계속해서 일을 합니다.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걸러내고 몸속의 수분을 조절하는 일을 하는 거죠. 건강한 신장은 이 일을 효율적으로 해내지만 신장이 피로하거나 기능이 떨어지면 수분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몸속에 불필요한 수분이 쌓이게 되고 이 수분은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고 누워있는 동안 얼굴, 특히 눈 주변의 부드러운 조직에 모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아침에 눈이 붓는 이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가끔씩 붓는 것과 매일 아침 반복적으로 붓는 것은 다르다는 점입니다. 전날 저녁에 짠 음식을 많이 먹었거나 술을 마셨거나 잠을 너무 적게 잤다면 일시적으로 눈이 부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특별한 이유 없이 매일 아침 눈이 붓는다면 그것은 신장이 지속적으로 피로하다는 신호입니다. 실제로 제 친구 어머니께서도 한동안 이런 증상을 겪으셨는데 처음에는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나중에 병원에 가보니 신장 기능이 상당히 떨어져 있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신장이 피로하다는 다른 신호들도 있습니다. 눈 부기 외에도 소변의 색깔이 평소보다 진하거나 거품이 많이 생긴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또 밤에 소변을 보러 일어나는 횟수가 늘어나거나 반대로 소변량이 현저히 줄어드는 것도 신장 건강의 적신호입니다. 피로감이 평소보다 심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발목이나 다리가 붓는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식욕이 떨어지고 입맛이 없는 것도 신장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여러 개 함께 나타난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즉 어떻게 하면 피로해진 신장을 회복시킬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은 단 칠 일만 해도 효과를 느낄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물론 칠 일이라는 기간은 증상의 개선을 느끼는 시간이고 신장 건강을 완전히 회복하려면 이런 습관들을 지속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물을 올바르게 마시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을 많이 마시면 신장에 좋다고 알고 계시는데 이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신장이 이미 피로한 상태라면 물을 너무 많이 마시는 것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적절한 양을 적절한 시간에 마시는 것입니다. 하루에 필요한 수분량은 개인의 체중과 활동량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육십 세 이상의 경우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것을 한 번에 마시는 것이 아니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조금씩 나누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물을 많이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저녁 늦게 물을 많이 마시면 밤 동안 신장이 더욱 열심히 일해야 하고 처리하지 못한 수분이 다음날 아침 얼굴 부기로 나타나게 됩니다. 제 이웃 할머니께서 이 방법만 실천하셨는데도 삼 일 만에 아침 눈 부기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물을 마실 때는 한 번에 벌컥벌컥 들이키지 말고 천천히 음미하듯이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면 몸이 수분을 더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소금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 소금, 즉 나트륨은 몸속에 수분을 붙잡아두는 성질이 있습니다. 신장이 건강할 때는 과도한 나트륨을 효과적으로 배출하지만 신장이 피로한 상태라면 이 기능이 떨어져서 몸속에 나트륨과 수분이 쌓이게 됩니다. 우리나라 음식은 대체로 염분이 높은 편입니다. 김치, 찌개, 젓갈 같은 전통 음식들이 맛있기는 하지만 소금 함량이 높습니다. 하루 소금 섭취량을 오 그램 이하로 줄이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것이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작은 변화들로 시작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국물 요리를 드실 때 국물을 적게 드시거나 김치를 먹을 때 물에 한번 헹궈서 드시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가 납니다. 음식을 조리할 때는 소금 대신 마늘, 생강, 허브, 레몬즙 같은 것으로 맛을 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맛이 싱겁게 느껴지겠지만 이 주 정도 지나면 입맛이 적응하고 오히려 음식 본연의 맛을 더 잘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외식을 하실 때는 양념을 적게 해달라고 요청하시거나 소스를 따로 달라고 하셔서 직접 조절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칼륨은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주는 영양소입니다. 신장 건강에 특히 좋은 칼륨 함유 식품으로는 바나나, 고구마, 시금치, 아보카도, 토마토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만약 신장 질환이 이미 진행된 상태라면 칼륨 섭취를 오히려 제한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장 건강에 문제가 있다고 진단받으신 분들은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 후에 식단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건강한 신장을 위해 추천하는 식단은 이렇습니다. 아침에는, 점심에는 현미밥에 생선구이, 그리고 다양한 채소 반찬을 곁들이세요. 저녁은 가볍게 드시는 것이 좋은데 두부 요리나 콩 요리에 채소를 곁들이시면 좋습니다. 간식으로는 견과류 한 줌이나 과일을 드시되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과일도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수박같이 수분이 많은 과일은 저녁에 드시면 다음날 아침 부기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적절한 운동입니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 신장이 노폐물을 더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상의 경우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운동은 걷기입니다. 하루 삼십 분씩 일주일에 오 일 정도 걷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아침 산책이 특히 좋은데 아침 햇살을 받으면서 걷는 것은 신체 리듬을 조절하고 수분 대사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걸을 때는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고 발 뒤꿈치부터 발끝까지 천천히 닿도록 걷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빠르게 걸으려고 하지 마시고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 걸으세요. 비가 오거나 날씨가 안 좋은 날은 집안에서 제자리 걷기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조금씩이라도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제 어머니도 처음에는 십 분 걷기부터 시작하셨는데 지금은 매일 아침 사십 분씩 걸으시고 건강이 훨씬 좋아지셨습니다. 다섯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은 신장이 회복하고 재충전하는 시간입니다. 밤 열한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는 신장이 가장 활발하게 재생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꼭 숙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수면을 목표로 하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화면의 블루라이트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기 때문입니다. 잠자리 환경도 중요합니다. 방을 어둡게 하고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베개는 너무 높지 않게 하세요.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과 얼굴의 혈액순환이 나빠져서 아침에 얼굴이 더 부을 수 있습니다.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을 하시면 수면의 질이 좋아집니다. 따뜻한 족욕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발을 십오 분 정도 담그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편안하게 잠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모든 장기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데 신장도 예외가 아닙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것이 장기간 지속되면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건강 걱정, 경제적 걱정, 가족 걱정 등으로 스트레스를 받기 쉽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으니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좋은 방법은 자신만의 취미 생활을 갖는 것입니다. 정원 가꾸기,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독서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친구나 가족과 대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음속에 있는 걱정을 누군가에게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듭니다. 요즘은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노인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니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하셔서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고 활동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규칙적인 건강검진입니다. 신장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는 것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이거나 당뇨병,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신장 기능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간단한 혈액 검사와 소변 검사만으로도 신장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관리하고 회복할 수 있지만 늦게 발견하면 치료가 어려워집니다. 검사 결과가 정상이어도 안심하지 마시고 오늘 말씀드린 생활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방이 치료보다 백 배 낫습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매년 검진을 받으시면서 신장 수치를 꾸준히 체크하셨는데 어느 해 수치가 조금 나빠지는 것을 발견하고 바로 생활 습관을 개선하셔서 더 이상의 악화를 막으셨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침마다 눈이 붓는다면 그것은 신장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기인데 한번 나빠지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초기에 신호를 알아채고 적절히 대응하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 방법을 기억해 주세요. 물을 올바르게 마시고 소금 섭취를 줄이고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먹고 적절히 운동하고 충분히 자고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는 것입니다. 이 방법들은 하나하나가 모두 중요하지만 동시에 실천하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하나씩 천천히 시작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저녁 일곱 시 이후에 물 마시는 것을 조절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내일은 음식의 소금을 조금 줄여보세요. 모레는 아침 산책을 십 분이라도 해보세요. 이렇게 하나씩 추가하다 보면 어느새 일곱 가지 모두를 실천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정말로 칠 일 정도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아침에 거울을 봤을 때 눈의 부기가 줄어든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매일의 작은 실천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건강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반응합니다. 사랑하고 관심을 기울이면 몸도 그에 보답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 경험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서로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아침마다 눈이 붓는 것으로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어떻게 생활하느냐가 진짜 나이를 결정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신장을 위해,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몸이 가벼워지고 얼굴이 맑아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건강한 신장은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